잘 그래요. 애가 좀 그래요.
그럴 수 있지. 자, 가보자. 자, 결국 이거야. 잘 봐야 돼. 자, 일단 여기가 지금 3의 배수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요게 이제 결정되고 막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 자, 그럼 봐봐. 내가 아까 요게 3의 배수인지 아닌지에 따라 나눠야 된다고 했지. 우리 이거 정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역방향으로 가니까 n자리에 5를 집어넣어 볼 거야. n자리에 5를 집어넣으면 A7이 나오지. 그러면 자, n자리에 5를 넣어서 A7을 구하고 싶은데 그러면 A6이 3의 배수냐 3의 배수가 아니냐를 우리가 봐야 되지. A6이. 자, 그러면 A6이 3의 배수인 3K라고 잡아보자. 괜찮아? 요게 1번 케이스. 자, 근데 2번 케이스 3의 배수가 아니면 이거 잘 해야 돼. 이거 4의 배수로도 기출문제 나온 적이 있거든? 그건 평가원은 아니지만 자, 3의 배수나 4의 배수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그냥 3의 배수가 아니다라고 하지 말고 하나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 하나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3k 플러스 2 이렇게 잡으셔야 돼. 자, 그러면 너네 한번 생각해봐. 4의 배수 문제가 나오면 4k, 4k 플러스 1, 4k 플러스 2, 4k 플러스 3이라 잡으면 되겠지. 자, 좀 더 쉽게 해볼게. 자, 이거 포지션을 지금 이거 15번이잖아. 13번으로 내려볼게. 요게 2의 배수가 아니다, 2의 배수다 이렇게 나왔다고 쳐. 그러면 뭐랑 뭘로 나누면 돼? 2k랑 2k 플러스 1 이렇게 나누면 되겠네. 됐지? 자, 그런 식으로 우리가 나누는 거고. 자, 그러면 일단 3의 배수인 3k부터 가보자. 3의 배수인 3k야. A6이 3의 배수면 그 다음 항은 A6을 몇 배? 3분의 1배 한 거지. 그러면 봐. 요게 3의 배수면 얘는 요거를 3으로 나눈 K가 되는 거야. 이해하셨어? 그러면 어? A7이 40이라며. 그 말은 A6이 몇이었다는 뜻이야? 120이었다는 뜻이지. 이럴 수 있네. 됐어? 자, 그러면 동현아, A8은 뭐가 되겠어? 이러면 이제 쉽지 않아? A8은?
3분의 40.
3분의 40? 자, 잘 봐. A8은 A7이 3의 배수인지 3의 배수가 아닌지에 따라 결정나. A7이 3의 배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지. 그러면 A8은 A6 더하기 A7이 돼야 돼. 맞지? 그렇지. 160이 돼야 돼. 자, 다시 갈게. A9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A8이 3의 배수인지 아닌지 봐야 돼. 3의 배수? 아니지. 그러면 전에 있는 항 두 개의 합이니까 여기는 200이 되면서 A9로 가능한 숫자가 일단 200이 나오는 거야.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선지 봐봐. 200은 최대가 되겠지. 200 몇십 이렇게 돼 있으니까 최대 최소 합인데. 자, 그럼 오케이. 자, 일단은 요렇게 한 상태에서 자, 이번에도 여전히 A7은 40이 될 거야. 자, 그러면서 A6을 볼 거야. 자, A6. 자, 지금 A6이 뭐야? 3의 배수가? 아니지. 아니야. 그러면 A6이 3의 배수가 아니면 A7은 A6 더하기 A5가 돼. 어? 그러면 이거 뭐야? A5도 필요하네? 자, A5라고 한번 써보자. 두 번째 케이스는 한 번에 안 끝나네. <clears throat> 자, 이거 잘 봐야 돼. 너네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지. A5 더하기 A6이 A7이거든? 그러면 A5를 쓰고 싶어. 그러면 A7에서 A6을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되지. 그러면 A5는 40에다가 3K 더하기 1을 뺀 거니까 39 빼기 3K가 되는 거야. 어? 이러면서 식 하나가 나온다. 잘 봐야 돼. 지금 이거 더하기 이게 이게 되는 거 이용은 했어. 자, 근데 얘 잘 봐봐. 얘도 얘 다음에 뭔가 이제 진행이 될 거 아니야. 근데 A5가 지금 뭐의 배수야? 3의 배수지. 그럼 봐. A5가 3의 배수야. 그러면 A6은 A5를 3으로 뭐 했던 거야? 나눴던 거지. 그러면 이 느낌이네? 너네가 세워야 되는 식이 A5를 3으로 나눈 13 빼기 K가 A5를 3으로 나눈 A6 3K 플러스 1이다. 이런 식이 세워지는 거지. 됐어? 자, 그러면 넘어갈게. 4K는 넘어가면 12, K는 3 이렇게 나오네. 됐어? 자, 가볼게. 그러면 A6이 몇이었다는 뜻이야? A6이 10이었다는 뜻이지. 자, 대답해보자. A8 얼마야? 그렇지. 50이라 대답해야 돼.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전에 있는 두 개의 합 50. 자, A9 얼마야? 90이지? 50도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전에 있는 두 개의 항의 합인 90 이렇게 되는 거야. 선지 봅시다. 말 되나? 이게 최소일 수는 없겠지. 이건 아닌 거야. 자, 아닌 거니까 넘어가. 이제 그만. <coughs> 또 합시다. 이제 마지막 케이스야. 저 케이스가 끝난 거야. 자, 그럼 가볼게. 여전히 얘는 40이야. 자, 바로 거꾸로 가자. A5가 나오지. 이거에서 이거 뺀 거야. 그러면 38 빼기 3K야. 어? 그러면 갑자기 조금 불편해진다. 자, 왜 그런지 보자.
이게 3의 배수야? 아니지. 이거는 3의 배수 빼기 3의 배수니까 3의 배수라고 대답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3의 배수가 아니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얘가 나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있던 이거랑 이거를 더해서 얘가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 아직 어때? 더 뒤로 가봐야 되지. 아직도 뒤로 더 가야 돼. 얘는 불편해. 그래서. 자, 그래서 조금 계산할 게 많지만 A4까지도 구해보자. 자, A4는 여기서 여기를 뭐 해준 걸까? 빼준 거겠지? 자, 위에서 해봤으니까 알지? 자, 여기서 여기를 빼면 6K 빼기 36이 돼. 어? 이러면 이제 바로 나오겠다 싶어야 돼. 왜 그래? 이거 뭐의 배수야? 3의 배수지. 해봤지, 위에서. 이거를 3으로 나누면 누가 된다? 얘가 된다. 그 다음 항. 이해했어? 자, 그럼 봐. 계산해볼게. 얘를 3으로 나누면 2k 빼기 12가 되고 그게 자, 요거 38 빼기 3k가 돼야 돼. 자, 넘어갈게. 5k가 50. K는 10이다. 이렇게 나오네. 5k가 50. 자, 여기까지 됐어? <coughs> 자, 그럼 갈게. 이게 얼마였다? 32였다. 자, A8 얼마야?
70,
72. A9는?
24.
그렇지. 24가 되겠지? 72가 3의 배수니까 A9가 24. 자, 그러면 최대 최소를 더하세요. 200 더하기 24가 정답이 되는 거지. 자, 여기서도 내가 코멘트 할 게 좀 있거든? 자, 이 얘기 좀 해볼게. 아까 얘기했지? 자, 올해도 나올 수 있어. 3의 배수, 4의 배수 따위에 이런 애들이 이렇게 나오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잡는다. 3k, 3k 플러스 1, 3k 플러스 2 이렇게 잡는다는 거. 자, 그리고 내가 이 문제는 뭐 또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해서 내가 해설 강의도 몇 개 한번 찾아봤었거든? 근데 이렇게 그냥 설명해버리고 그냥 끝내는 사람이 있던데 뭐 의도는 이거긴 해. 의도는 이거긴 한데 너네가 이걸 시험장에서 찾을 수 있을까 싶은 그런 풀이가 있어. 그래도 한번 잘 봐봐. 이런 성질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지금 요 케이스의 K가 얼마였어? 10이었지. 10. 자, 그러면 내가 얘가 뭐 되는지 써볼게. 얘는 38 빼기 3K가 돼서 얘는 8이 돼.
자, 얘는 6K 60 빼기 36이 돼서 얘는 24가 돼. 됐어? 자, 그럼 가볼게. 24, 8, 32, 40, 72. 그 다음 뭐 나왔어? 24 나왔지. 그럼 그 다음 항은 8이 될 거야. 8, 3의 배수니까. 그러면 우리 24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고 그 다음 다시 24가 와서 이거 무슨 수열이야? 주기 수열이지. 확인해볼게. 120, 40, 160, 200. 그 다음에 360이 나오고 그 다음 3의 배수니까 120. 어? 120부터 시작해서 360까지 주기가 몇인? 5인 주기 수열이 나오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수열이 주기 수열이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잘 생각해보자. 이 수열은 어떤 항이 3의 배수냐 아닌가에 따라서 뭔가 결정이 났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한번 잡아볼래? 자, 이게 시험장에서 말 안 되는 소리긴 해. 이게 3의 배수마다 뭔가 규칙이 나왔으니까 내가 특정 항을 3K라고 해볼게. 자, K는 3의 배수가 아니야. 근데 3K는 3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어떤 특정 항이 3K면 그 다음 항은 뭐가 되겠어? K가 되겠지. 3의 배수니까 3으로 나눠야지. 자, 그 다음 항은 몇 K? 이게 3의 배수가 아니야, K가. 그럼 몇 K야? 4K지. 맞아? 4K. 그 다음 항 몇 K야? 5K지. 아직도 3의 배수가 아니네. 그 다음 항 몇 K야? 9K지. 어? 그 다음 항 몇 K야? 3K지. 어때? 이 수열은 주기가 5인 수열이네. 그래서 이렇게가 계속 반복되는 수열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A7이 40이라고 했거든? 40이라고? 그럼 봐봐. 이게 40이 될 수 있어? 불가능해. 이게 40 가능해? 가능하지. 그러면 이게 40이야. A8, A9 이게 200이 돼. 됐어? 그게 최대였던 거야. 요거. 다시. 이게 40일 수 있어? 가능하지. 그럼 K는 10이지? 그러면 A8, A9 9 곱하기 10이니까 90. 이게 이 케이스였던 거야. 이 케이스. 그 다음 이게 40일 수 있어? K가 뭘 <laughs> 되잖아.
8.
K가 8이면 되잖아. 그러면 A7, A8, A9. 그래서 38, 24. 그게 마지막 케이스였던 거야. 근데 수능장에서 우리가 이걸 찾을 수 있을까? 쉽지 않지. 왜냐면 항상 수능에서 등장하는 수열은 새로운 수열일 거야. 너네가 본 적이 없는. 근데 얘는 그냥 아, 3의 배수마다 뭔가 성질이 일어나니까 3의 배수로 잡아놓고 이렇게 풀어봤다 이건데, 난 이거는 개인적으로 완전히 그냥 평가원에서 의도하는 바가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알겠지? 직접 이렇게 대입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나가는 게 요즘 문제 트렌드야. 자, 그래서 너네 보시면 알겠지만 잠깐 넘어가서 254쪽 갈래?
이런 풀이가 말이 안 되는 이유가 254쪽에 예를 들어 F31번 봐봐. AN 플러스 1이 AN 빼기 루트 n 곱하기 A 루트 n이 루트 n이 자연 막 blah blah 완전 미친 완전 엄청 복잡하게 나와 있거든? 너네 이거 어떻게 규칙 찾겠어? 맞지? 대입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다. 알겠지? 자, 무조건 대입이야. 내가 괜히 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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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 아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일단 수열은 내가 봤을 때 앞에 나온 개념들 문제하고 더하여 이 배수와 관련된 여기까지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 알겠지? 나머지는 이제 너네가 공부해 주시면 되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자, 2번 모의고사 21번 문제야.
왜 이렇게 크게 해주세요, 이건?
몰라, 종이가 큰 게 나오던데? 자, 풀어봐.
책 필요 없어요?
아, 책 필요해. 아직 이거 개념을 너네가 안 배워서 아마 이번 육모 때 못 풀었을 거야. 근데 이번 주 일요일부터 극한 이제 수투 들어가거든? 자, 수투 들어가면 일요일 아니면 화요일, 수요일 수업 때 아마 이거 배울 거야. 배울 건데 오늘 미리 내가 얘기해 줄게, 이거는. 이거는 올해 육모에 나와서 수능에 나올 확률이 너무 높아졌어.
21번이요?
21번. 자, 배우고 나서 풀어볼까? 페이지. 보자. 자, 아직 너네가 안 배웠거든? 페이지 298쪽을 피면 돼. 한완수 페이지 298쪽. 오늘 마지막이다, 이 문제가. 이거하고 남은 시간에 쭉 풀면서 뭐 질문할 거 있으면 하면 돼. <coughs> 페이지 298쪽에 있는 박스 별표 3개 쳐. 개중요하다. 자, 그리고 이게 오른쪽 페이지 보면 알겠지만 기출문제에 나온 얘기야. 자, 나온 얘기고. 자, 옆에 필기 좀 하자. 자, 올해 개인적으로 내가 나올 것 같은 나오면 이쪽 파트에서 나오면 나올 것 같은 이제 개념을 좀 써줄게. 절대값이 포함된 0분의 0꼴의 존재성이라고 이름을 붙여볼게. 절대값이 포함된 0분의 0꼴의 존재성이라고 한번 표현을 드려볼게.
자, 이거를 배우고 이 문제를 다시 한번 바라봅시다. <coughs> 자, 일단 상황은 이래. limit x가 a로 가는 상황, limit x가 a로 가는 상황. 자, 그러면서 위에 거는 절대값 x 빼기 a분의 x 빼기 a, 밑에 거는 x 빼기 a분의 절대값 x 빼기 a. 자, 요거 관련해서는 한완수 중에서 얘기했어. 자, 저런 게 존재하냐 안 하냐, 저게 얼마냐, 이게 우리의 관심사잖아. 자, 위에 식 밑에 식 존재할까 안 할까? 하겠어 안 하겠어? 자, 바로 나와야 돼. 존재 안 해. 왜? 이게 A 우극한이면 이거 양수지. 절대값 그냥 없어져. 이거 A 좌극한이면 이거 무슨 수야? 음수지. 그럼 마이너스분의 얘 되면서 마이너스 1이 돼버리네. 다시 이거 A 우극한이면 이게 1, A 좌극한이면 마이너스 1이야. 우극한 좌극한 값 다르지. 그러면 극한값 존재 안 한다라고 배웠어. 한완수 중 다시 복습하셔. 마찬가지. 얘도 같은 느낌이지. A 우극한이면 이거 양수니까 얘분의 얘가 1이야. A 좌극한이면 얘가 음수니까 얘분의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존재합니까? 안 해. 그러면 우리 주제가 뭐겠어? 저 존재 안 하지. 저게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가 주제야. 자, 존재하게 만들어보자. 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행위를 해버리면 얘가 존재가 하게 돼. 자, 요게 절대값 x 빼기 a가 분모에 그대로 있어. 자, 근데 분자에 x 빼기 a가 있어. 존재 안 한다 했지. 근데 여기에 x 빼기 a가 하나 더 생기는 순간, 이렇게 되는 순간, 이거 아까 어땠어? 1 됐고 마이너스 1 됐지. 근데 하나 더 있으면 a 대입하면 걔가 얼마야? 0이지. 그러면 얘가 0 되면서 존재가 가능하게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됐어? 자, 다시 자, 요거를 배워놓고 내 이 사실 이거 21번 문제 이번에 뭐 이런 게 나올지는 몰랐지만 만약에 미리 가르쳤으면 아마 너네 내가 이렇게 가르쳤을 거거든? 원래 이렇게 가르치니까 내가 매번 아마 그럼 너네가 어렵지 않게 풀었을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이. 자, 근데 어쨌든 지금 이제라도 배우자. 자, 얘도 똑같아. x 빼기 a가 있고 여기 절대값 x 빼기 a가 있어. 존재 안 하지? 우극한이면 1, 좌극한이면 마이너스 1이야. 자, 1하고 마이너스 1에 뭘 곱하면 똑같아져? 0을 곱하면 똑같아지지. 그래서 여기 뒤에 x 빼기 a라는 인수가 하나 여기 있던지 아니면 이게 안에 있어도 돼. 안에서 두 개 있어도 상관없다. 그러면 얘가 0으로서 존재하게 된다 이 얘기야. 자, 그렇다면 지금 내가 얘기한 이 개념을 현재 6월 모의고사 21번에 나온 게 이 개념이거든. 자, 풀어봐. 자, 요 문제까지 풀고 오늘 끝냅시다. 요거 개념 알면 이 문제 개쉬워. 자, 이거 필기 다 했지?
자, 일단 gx가 누구누구 가져야 되는지는 나왔지? 뭐랑 뭐 가져야 돼? x 빼기 1 하나랑 x 빼기 2 하나 가져야 되는 거지. 자, 방금 우리가 배운 거 한번 가보자. 자, 가볼게. 자, 이거 어렵지가 않아. 자, a가 뭐든 간에 이게 존재해야 된대. 존재해야 돼. 자, 그럼 봐. 요게 x 빼기 1이잖아. 그러면 x 빼기 1, x 빼기 2잖아. 자, 그러면 여기 x 빼기 1, x 빼기 2가 있어. 근데 문제는 뭐지? 이게 여기도 있지. 아까 뭐라 했어? 그러면 밑에 x 빼기 1 하나, 위에 x 빼기 1 하나, 밑에 x 빼기 2 하나, 위에 x 빼기 2 하나 있으면 1의 좌극한 우극한에서 부호 바뀌고 2의 좌극한 우극한에서 부호가 바뀐다고. 그 말은 gx가 x 빼기 1하고 x 빼기 2를 한 개 더 가져주면 오케이지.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얘는 x 빼기 1, x 빼기 2를 가져주시고 x제곱 더하기 4차 함수니까 하나는 2차식이겠지. 이렇게 된다라고 식을 세울 수가 있어. 아, a 있으면 안 되지. A 저기 써져 있잖아. 자, a 써져 있으니까 px 더하기 q다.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 괜찮아? 그럼 우리 방금 배운 거 그대로 적용되지. 왜? 분자에 이거 두 개 있고 x 빼기 1 두 개, x 빼기 2 두 개 있으니까 뭐가 됐든 간에 0으로서 상쇄시켜 줄 거라고. 됐어? <coughs> 자, 그렇다면 얘를 가볼게. 두 번째 식도 A에 뭐가 들어가든 간에 만족해야 되거든? 자, 그럼 가볼게. 자, 얘가 x 빼기 1에 x 빼기 2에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가 뭐야? 자, 분자가 문제야. 왜? 분자에 지금 절대값이 있지. 그치? 그러면 봅시다. 너네 절대값을 붙여서 얘가 이거야. 거기에 x 빼기 1 곱하기 x 빼기 2를 빼지. 그러면 너 이 식 x 빼기 1하고 x 빼기 2로 묶을 수 있지. 맞지? 그러면 x 빼기 1 곱하기 x 빼기 2가 될 거고, 자, 요게 gx에 곱해져 있으니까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 근데 거기에 x 빼기 1 곱하기 x 빼기 2를 뺐지. 그럼 뒤에 마이너스 뭐가 오면 돼? 1이 오면 되겠네. 요렇게 절대값 이렇게 짜지는 거야.
참고로 이거 EBS에서 올라온 해설지 보면 이 문제 하나 4페이지에 걸쳐서 설명하고 하고 있거든. 케이스 8개 나눠가지고. 그 지랄 하고 있으면 안 돼, 이 문제는. 그냥 배운 대로 그냥 바로 나와야 돼. 잘 봐. 절대값 있지? 요거 하나 하나 있지? 이거 하나씩 더 있어야 되지. 그러면 얘가 뭐면 돼? x 빼기 1에 x 빼기 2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잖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3, 얘가 2니까 q 빼기 1이 2가 돼야 되니까 얘가 3. 그럼 이게 gx네? 끝내주시면 되는 거지. 또 혹여나 해서 얘기하는데 얘는 0이 될 수가 없다. 이것도 뭐 확인해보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0이 됐다면 이 문제가 오류인 거야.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어때? 이 개념 배우면 풀만 하겠지? 이번에 공통이 괜히 쉬웠다는 얘기가 나왔던 게 아니야. 이 21번 같은 경우는 재수생들은 사실 이제 한완수 하정도 내용을 육모전에 다 보기 때문에 다 이 정도는 알고 있거든? 사실 크게 생각할 것도 없이 이거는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는 내용이어서 애들 입장에서 이 문제를 푸는데 3분 이상 걸린 애들이 별로 없었던 거야. 좀 하는 애들 입장에서는. 근데 너네도 이제 배웠으니까 나오면 할 수 있겠지, 이 정도는. 그치? 자, 잘 배워놓고. 자, 뭐 관련 문제는 나중에 또 풀 거야. 이것만 푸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나온 적이 많아서.